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요즘 임영웅 씨하고 이찬원 씨가 나란히 일, 이 위를 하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? 여론조사? 여론조사가 맞겠죠. 그러한 차트, 지표에서 나란히 일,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사이좋게 나란히 일, 이 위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이 두 사람, 이 두 사람 모범적인 청년입니다. 그리고 실력을 갖춘 청년들입니다. 인성이 아주 좋은 대표적인 청년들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나란히 대중들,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이, 아, 이 사회가 맑아지겠구나, 좋은 사회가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바램을, 기대를 갖게 합니다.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그냥 사이좋게 일, 이 위를 나란히 이렇게 지금 최근 들어서 가고 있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빛낸 올해의 스타, 상반기 유월 달까지죠. 상반기를 빛낸 올해의 스타에 나란히 일, 이 위를 또 했습니다. 이 아이돌 차트에서 이제 조사를 했는데 이것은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조사한 결과입니다. 총 투표 수가 팔십이만 칠천칠 표였습니다. 총 투표자가 팔십이만 칠천칠 표였는데 이 중에서 임영웅 씨는 오십일만 이백삼십 표, 뭐 비교가 안 될 만큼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 얼마나 많은 가수들이 있습니까? 그 중에서 임영웅 씨가 육십이 퍼센트 오십일만 이백삼십 표를 받아서 일 위를 했고, 그 다음에 이 위가 이찬원 씨입니다. 이찬원 씨 구만 삼천구백삼 표, 십일 퍼센트입니다. 물론 영웅 씨하고 표 차이가 많이 납니다만, 많이 납니다만 이 이찬원 씨의 이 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. 대단하다고 생각. 이렇게 나란히 임영웅 씨가 일 위, 이찬원 씨가 이 위를 달리는 그것만 해도 저는 의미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삼 위가 김호중 씨 육만 오천칠십삼 표. 그러니까 이찬원 씨하고 김호중 씨의 차이가 한 삼만 표 조금 부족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죠. 사 위가 영탁 씨입니다. 오 위가 송가인 씨, 육 위가 비티에스의 지민, 칠 위가 이병찬 국민가수. 이거 대단하네요. 이병찬 씨 인기가 많군요. 그 다음에 팔 위가 진, 비티에스 진입니다. 구 위가 비, 역시 비티에스 멤버입니다. 이제 요새 각자 활동을 하고 있어서. 십 위가 제이홉, 역시 비티에스 멤버죠. 그 다음에 십일 위가 이솔로몬, 이솔로몬이 상반기를 빛낸 스타 십일 위에 올랐군요. 그 다음에 십이 위가 슈가, 역시 비티에스 멤버죠. 그 다음에 십삼 위가 김재한, 십사 위가 하성운, 역시 국가수 출신이죠. 십오 위가 정국. 그러니까 비티에스 여섯 명이 모두 여기에 들고 리더 알엠만 활동을 지금 개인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가 봅니다. 그 다음에 십육 위가 양지은 씨, 그 다음에 십칠 위가 임영민이라는 사람이, 이 사람 잘 모르겠고, 십팔 위 박지훈인데 저도 잘 모르는 것이고, 십구 위가 박창근 씨, 이십 위가 강다니엘입니다. 요즘 뭐 강다니엘 씨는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않고 있음에도 강다니엘 씨 또한 차트에 계속 상위 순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이것은 상반기를 결산한, 상반기를 결산한 올해의 스타, 즉 장르 불문하고 가수들의 순위를 정한 것입니다. 그런데 자그마치 여기서 임영웅 씨가 육십이 퍼센트로 일 위, 이찬원 씨가 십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이 올해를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를 빛낸 스타들 중에도 역시 티비조선에서 배출한 가수들이, 가수들이 상당히 이십 위권 안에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습니다. 우선 임영웅, 이찬원, 김호중, 영탁, 송가인, 이병찬, 이솔로몬, 양지은, 뭐 박창근, 거의 한 이십 위 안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아홉 명이 이십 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. 어쨌든 티비조선이 배출한 가수들은, 가수들은 국민들에게, 국민들에게 사랑은 받고 있구나. 이것은 티비조선에서 이들을 잘 홍보해 주기도 하고 이들을 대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늘 입에 오르내리고 화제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이 이렇게 상반기에 이십 위 안에 티비조선이 배출한 가수들이 많이 진입한 거 아닌가, 이런 분석이 아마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임영웅 씨는 뭐 티비조선이 배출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를 이제 뛰어넘는 대한민국의 탑 가수고 대한민국의 또 이찬원이고 대한민국의 임영웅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티비조선, 미스터트롯 이런 것을 뛰어넘는 온 대중들, 대한민국 대중들의 사랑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을 지금 논하기에는 그 사람들은 이미 그러한 울타리를 넘어버렸다, 이렇게 판단해도 크게 무리한 판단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빛낸 올해의 스타, 즉 가수들이 이렇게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나란히 일, 이 위에 올랐다는 것은 저 개인도 기분이 좋고 많은 팬들과 대중들이 기뻐할 일 아닌가 생각됩니다. 고맙습니다.